예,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예, 마당에서 지금 여러분들 이제 아마추어 이거 오지 않습니까? 이런 거. 예, 아마추어 이런 거 놓으면은 음, 일단은 방법이 여러 가지 있다 그랬죠. 이제 요, 요런 저 플라스틱이 요렇게 없는 경우에는 풀 수가 있고, 첫 번째. 그 다음 이와 같이 이제 뭐 풀 수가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떡칠해 놨는 거 있지 않습니까? 본드로 이렇게 떡칠해 놨는 거는 풀 수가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부득이한 경우에는 이제 그럴 경우에는 예, 뭐 작업실로 이제 이렇게 고무상에 갖다 무게 재 가지고 작업실로 파는데, 그렇게 되면 상당히 가격이 낮죠. 그래서 구리를 추출해야 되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이제 이 플라스틱 부분을 갖다가 녹이면은, 예, 이 자체를 녹이면은 이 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요거는 이제 부, 부숴서 이렇게 부시면은 여기 요 부분이 요 부분도 구리입니다. 요거 요 부분도 요 부분도 구리기 때문에, 예, 요 부분도 구리입니다. 요걸 깨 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어, 마당에서 제가, 제가 지금 요런 방법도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이 부분을 갖다가, 예, 예, 불에 얹어서 태웠습니다. 예, 불에 얹어 가지고 요 부분만 태우면 되거든요. 예, 요 플라스틱 부분만 태우면은 잘 빠져나옵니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깨고, 그 다음에 이 이제 이, 이걸 갖다가 심을 뺍니다. 예, 그 과정을 이제 지금 다 하고요. 음, 장갑이 어디 갔나? 어, 장갑이, 아, 여기 있네. 장갑을 일단 좀 끼고요. 어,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와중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작업을 하고 있는 와중에 카메라를 켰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이렇게 깨면은 이제 이게, 이, 이런, 이제 이, 이게 나옵니다. 구리가 나오고, 여기는. 요건 나중에 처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나오지 않, 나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놓으면은요, 음, 제가 잠시 보여드릴게요. 구리를 빼는 중에 이제 말씀드리죠. 자, 여기에 이제 하면은 이제 심을 뺐죠. 이렇게 심을 빼고 한쪽은, 한쪽을 이렇게 자릅니다. 자르면은 반대쪽에 오겠죠. 이렇게. 예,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뭐 이런 방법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예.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이제 그때 할 수 있으신 분만 하십시오. 이거는 사실 음, 가정에서 좀 하기 힘들죠. 예, 마당이 있다든가 뭐 또 화기를 사용해야 되니까 좀 조심을 해야 되고요, 사실은. 그리고 이거 대량으로 하기, 하, 하시는 거는 좀 안, 좀 뭡니까? 안 됩니다, 이게. 이게, 이것도 이제 이걸 태우면은 아무래도 플라스틱을 태우면 유해물질이 나오기 때문에 이, 이 소각한다는 것은 이 사실 안 되거든요. 좀 불법에 가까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뭐 소규모로 음, 이렇게 놓는 거, 이렇게 아까우신 분들은 한번 해보라는 뜻입니다. 이런, 이런 방법도 있다. 예. 그런 거지. 이게 대량으로 한다는 것은 이거는 사실 안 됩니다. 이게 방법론을 가르쳐 드리는 거니까요. 이렇게 하면은 음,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여기 예, 고철이 나오죠. 이렇게. 왜냐하면 이 사이에 이와 같이 이제 이 사이에 이와 같이 플라스틱 끼, 끼, 끼인 경우에는 예, 이게 안 빠집니다. 이게 꽉 물려 가지고. 그래서 이 플라스틱을 녹여줘야 됩니다. 이게 이걸 녹여 가지고 음, 빼야지 이게 빠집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개 더 해놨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작업을 이렇게 해놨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쪽을 이렇게 한쪽을 자르면요. 물론 그라인더에서 뭐 그라인더 작업을 하면 되는데 그라인더 작업을 하면은 뭐 이렇게 소실이 많습니다. 다 튀고요. 가루로 돼 가지고 어, 소실이 많기 때문에 그라인더 작업을 하지 말고 좀 불, 그거 하더라도 이렇게 잘라서 하시면은 음, 그 소실도 없고요. 또 빼낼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음. 자, 보시는 모르겠네. 이런 식으로 빼면 됩니다. 이게 구리가 상당히 많이 녹습니다. 사실 이게 촘촘히 감겨가지고, 응? 사실 아깝잖아. 이게 고무상가 가면 고철값밖에 안 쳐주는데 구리가 이게, 응? 구리가 금값인데 요새, 응? 이래도 이래라도 빼가가면은, 예, 놓으니까요.
뭐 몇 톤씩 막 이렇게 대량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오염 문제라든가 그런 거는 뭐 걱정 안 해도 되고요. 이거는, 이거는 뭐 대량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가정에서 한두 개 하는 거는 괜찮습니다. 어, 공장식으로 막 대량으로 이걸 해가지고 몇 톤씩 해가지고 막, 응? 대기, 대기를 막 그런 거는 정화시설이 있어야죠. 정수 뭡니까? 그 대기 처리 시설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거 할 경우에는. 예, 허가를 받아야 되고. 근데 가정에서 이 한두 개 이렇게 하는 거는, 예, 뭐 괜찮, 괜찮습니다. 관계없습니다. 그 연탄 피우는 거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이게 잘 안 빠지네. 이렇게 한쪽에 이렇게 해도 이게 원체 이제 이게 단단하게 이게 박혀 있어 가지고 상당히 빼는데 애로사항이 좀 있습니다, 이게. 예. 그래도 뭐, 예, 이렇게 빼주면 되겠죠. 자, 예, 이렇게 빼주면은, 오, 힘드네요. 이게 뭐, 돈 벌려면 쉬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예. 돈 버는데 쉬운 일이 없다는 겁니다. 예. 야, 예. 생각보다 안 빠지네요. 음. 자, 네. 오, 힘드네요, 이게.
그라인더 작업하는 게 빠르겠습니다. 이 한쪽에 완전히 절단해 놓고 그렇게 빼는 게, 예, 빠르기는 빠르겠습니다. 이렇게 빼는 것보다는. 예. 아무래도 이렇게 빼면 힘이 더 들고, 예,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렇네요. 음, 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그냥 이게 빼려니까 상당히 힘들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게 있죠, 이게 이런 게 이제 덜 잘려 가지고 그런 겁니다. 이게 이게 이제 가위라든가 이런 걸로 잘라주면 됩니다. 이거 잘라주고요. 예. 덜 잘리죠, 이게 안쪽에. 음, 그렇게는 안 노는 겁니다, 이게. 음. 한쪽을 완전히 잘라줘야 되는데, 네, 이런 식으로 한쪽을 완전히 잘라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야지 반대쪽으로 수월하게 나오죠. 이렇게 이 보이도록 이렇게 완벽하게 잘라줘야 이제 녹겠네요. 자, 이제 빼볼게요. 이제 수월하게 나오죠, 이제. 다 뺐는데 예. 으, 힘들어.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음, 이게 어느 정도 빠지면 이제 잘 빠지거든요. 이와 같이 이제, 예. 거의 다 빠졌죠, 이제. 음. 예, 거의 다 빠졌어. 음, 돈 벌어 먹는다는 게 이게 만만치 않은 일입니다. 이게 그냥 뭐 쉽게 되는 게, 쉽게 돈 버는 것이 없습니다. 이게. 그만한 수고와 노력을 기울여야 된다. 그게 또 가치가 있고, 그래 버는 거예요. 돈을 뭐 쉽게 벌고 뭐 이런 게, 예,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음, 돈의 가치를 사실 모를 수 있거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음, 고철이죠, 이게. 아, 고철 안에 이제 이거. 그러면 이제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제 이렇게, 예, 부가가치로 이제 이렇게, 음, 이것도 다 구리입니다. 이거. 음, 이게 카본 브러쉬를 감싸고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다 구리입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어, 아마추어 모타, 아마추어 모타를 이제, 음, 아마추어 모타를 추출하는 방법 중에 하나다.
그, 그 중에서 이제 플라스틱 요 부분을 갖다가, 예, 오늘 두 개밖에 안 했는데, 예, 요, 요 부분을, 흰 부분 있지 않습니까? 사이사이 들어간 거. 요 부분을 태우는 방법, 예, 태워서 어, 끄집어내는 방법. 이게 지금 이렇게 있으면요, 안 빠집니다. 예, 이게 만일에 설사 떡칠이 되어 있지 않다 하더라도 빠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예, 이게. 이게 이제 비어 있는 거 있습니다. 제가 푸는 거 봤죠? 저, 제 영상을 한번 참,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푸는 거 있습니다. 푸는 건 어떤 경우냐면 일단 요게 떡칠이 되지, 되어 있지 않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이 플라스틱이 없고 빈 공간으로 이 줄이 놓을 수 있도록 하면은 풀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그냥 손으로 풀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와 같이 떡칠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플라스틱이 되어 있는 경우는 부득이하게 이 부분을 갖다가 녹여야 됩니다. 불로. 예, 지금 불로 녹였죠, 지금. 예, 요거 녹일 때 저는, 저는 지금 어, 번개탄 요 좀 피워가지고 사용했거든요. 번개탄 피워가지고 잠시 얹어 놓으면 요게 녹습니다, 이게 플라스틱이. 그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 구리를 추출할 수 있다. 그걸 오늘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한번 영상을 한번 또 켜봤습니다. 예, 오늘도 또 방법론이니까요. 이걸 뭐 누구나 다 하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이걸 대량으로 막 이렇게 해가지고 환경을 오염시키든가 공기를 오염시키든가 공장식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일반 가정에서 뭐 한두 개 노는 거 요런 거는 우리가 이제 우리가 가정에서 하는 스크랩이라고 하는 것은, 전자 스크랩이라는 것은 뭐 한두 개지, 이걸 대량으로 몇 킬로, 백 킬로, 이백 킬로 해서 막 공중에 연기가 막 이렇게 화학 연기가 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하면 이거는 불법이겠죠. 예. 그냥 연탄 피운다는 식, 음, 그 정도의 그렇게 생각하시고, 제가 오늘 두 개 했죠. 요런 거는 뭐 석유만은 관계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예, 건강한 하루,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